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관계입니다. 그러나 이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잔소리를 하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잔소리는 부모가 자녀를 걱정하고 더 나은 길로 이끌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녀에게 잔소리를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와 대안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첫째, 잔소리는 아이의 자존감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부모의 지속적인 지적과 비판은 아이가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들고 나는 늘 부족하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은 아이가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하고 스스로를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은 아이가 건강한 사회생활을 하고 자신의 삶에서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아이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잔소리는 아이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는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에서 성장합니다. 그러나 잔소리는 부모가 아이의 결정을 무시하거나 과도하게 통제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아이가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그 결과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아이는 자율성과 독립심을 키울 수 있습니다. 셋째, 잔소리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모의 잔소리가 반복되면 아이는 부모를 부담스러운 존재로 여기거나 부모와의 소통을 피하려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부모와 자녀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아이가 부모에게 마음을 열지 않게 만드는 결과를 낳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아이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아이의 관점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넷째, 잔소리는 아이의 동기부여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잔소리를 통해 억지로 행동하게 된 아이는 내적 동기보다는 외적 강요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아이가 자발적으로 노력하려는 의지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 깨닫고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피드백과 칭찬을 통해 아이가 스스로의 행동에 대해 책임감을 느끼고 노력의 가치를 깨닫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째, 잔소리는 아이에게 스트레스와 반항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잔소리가 반복될수록 아이는 자신을 방어하거나 반대로 더 무기력하게 행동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아이는 심리적 불안을 느끼거나 부모의 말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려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가정 내 갈등을 증가시키고 아이의 정서적 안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대화를 이끌어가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잔소리 대신 어떤 방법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긍정적인 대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아이의 관점을 존중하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경청하고 긍정적인 언어를 통해 격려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둘째, 구체적인 조언을 제공해야 합니다. 추상적이고 비판적인 표현보다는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조언을 통해 아이가 개선할 방향을 명확히 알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부모가 본보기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는 부모의 행동을 보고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부모가 아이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태도와 행동을 직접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째, 아이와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의 감정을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 신뢰를 구축하면 아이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잔소리는 부모의 선의에서 시작되지만 자녀에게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잔소리를 줄이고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대화를 통해 자녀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존중하며 긍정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부모의 자세가 아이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